안녕. 자, 오늘은 십이 강 삼각비의 활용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삼각비의 활용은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넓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고이랑 고삼 때는 나중에 이제 뭐 코사인 법칙이네, 뭐 사인 법칙이네 이런 거 배우는데, 여러분 어쨌든 중등 과정이니까 넓이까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근데 이 내용을 중학교 때 분명히 배웠는데 고이, 고삼 때 또 모르는 애들이 있단 말이지, 그지? 왜? 외웠으니까. 외우지 말고 어? 이해해볼 거라, 이해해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일단 삼각형의 넓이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밑변과 높이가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 초딩 때 배우잖아. 중딩인가? 뭐 어쨌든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런 식으로 배운단 말이야. 이 컨셉은 죽을 때까지 가져가시면 돼요. 이 삼각형의, 미안, 삼각비의 활용도 마찬가지야. 똑같아. 밑변 곱하기 높이 반띵, 밑변 곱하기 높이 반띵. 자, 실제로 한번 봐볼게요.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여기가 만약에 사십오 도야. 여기가 사십오 도야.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이 루트 이고 여기가 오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자, 그러면 삼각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 시작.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맞아. 자, 그러면 내가 밑변을 여기로 잡으면, 즉 오로 잡게 되면 높이를 모르니까 보조선을 그어서 H라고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삼각비를 배운 친구라면 특수각을 아니까 여기도 사십오 도가 되면서 일 대 일 대 루트인데 여기가 이 루트 이라는 얘기는 이 대 이 대 이 루트 이가 되겠죠. 즉 높이 H가 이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를 적어주시게 되면 약분해가지고 오가 된다. 이렇게 처리하시면 게임이 끝이야. 그러니까 공식 몰라도 되긴 돼. 그지? 자, 또 어떤 친구는 높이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쌤, 저 H를요 삼각비 일 대 일 대 루트 이 말고 이렇게 표현해 볼래요. 자, 저번 시간에 강조했죠. 높이는 사인, 높이는 사인, 사인 사십오 도는 빗변분의 높이다. 이 루트 이분의 H다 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근데 사인 사십오 도가 이분의 루트 이기 때문에 얘가 약분이 되고 올라가시게 되면서 H는 이라는 결과가 나와서 이걸 이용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지. 괜찮니 얘들아? 여기까지? 좋아요. 자, 그럼 다른 각도에 대해서도 한번 봐볼까요? 자, 만약에 여기가 육십 도야. 여러분들 교환이랑 똑같이 해볼게요. 여기가 육십 도야. 그리고 여기가 이야. 그림 좀 이상하지만 여기가 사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는 건데, 내가 밑변을 만약에 이 사로 잡아주고 싶어. 그럼 높이, 밑변이 사가 되는 거고 높이 드르륵 여기가 H라고 잡아주시면 이 높이 자리에다가 H값만 집어넣어 주시면 게임이 끝난다라는 거예요. 뭔 말이야? 자, 그러면 삼각비를 외운 친구들은 이렇게 접근도 가능하지. 선생님 이 대 일 대 루트 삼인데, 어? 이게 찐 이네요? 그럼 얘는 찐 루트 삼이 될 수밖에 없겠죠. 높이가 루트 삼이 되면서 약분 찍찍 이 루트 삼이다. 이렇게 일 초 만에 처리할 수가 있겠지. 자, 근데 만약에 좀 전처럼 선생님 저는 그냥 삼각비 말고 정석으로 한번 해보겠어요 하는 친구들 가볼까요? 자, 시작. 높이는 사인, 높이는 사인, 사인 적어주시고, 자, 그러면 요거 분의 요거가 되는 거 맞아요? 밑변, 빗변분의 높이 이분의 h. 근데 사인 육십 도가 여러분들 좀 전에 이분의 루트 삼인 거 배웠으니까 h는 루트 삼과 같을 수밖에 없겠죠. 요걸 여기다가 대입하셔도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선생님? 결국엔 높이가 중요하기 때문에 높이는 사인, 높이는 사인 혹은 삼각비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정리할 수가 있겠죠. 괜찮아요? Good! 자, 그러면 우리가 공식이라는 개념 없이 그냥 개념으로 구했다라면 그래도 우리가 제대로 배우는 마당에 한번 공식 한번 만들어 보자. 공식을 한번 만들어 보자. 자, 공식 만드는 거는 너무 쉬워요. 그냥 숫자를 문자로만 바꿔주시면 게임이 끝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자, 따라와봐. 안 어려워요. A, B, C가 있고, 그럼 여기가 소변. 아, 미안, 소변이래. 대변. 대변. 그죠? 오줌 마려운 것도 아닌데 소변이 나왔어. 쏘리 쏘리. 자, 이렇게 A, B, C를 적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자, 내가 만약에 밑변을 얘로 잡아주고 싶어. 자, 얘로 잡아주고 싶다라고 한다는 얘기는 높이는 결국에 뭐가 될 수밖에 없겠냐면 드르르 얘가 높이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죠? 따라왔니? 자, 그럼 시작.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A 높이 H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형님들? 좋아요. 자, 그러면 높이는 사인, 높이는 사인이기 때문에 자, 사인은 야, 내가 만약에 여기 각을 두고 하고 싶어. 그러면은 사인 B는 뭐가 되니, 형님들? 그치. 빗변분의 높이 C분의 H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요걸 정리하시게 되면 H는 C sin B다 라는 결과가 나오게 되겠지. 양변에다가 C를 곱한 거예요. 괜찮니? 자, 그 다음에 sin B 말고 요걸로도 표현 가능하잖아, 쌤. 그치, 이걸로도 가능해. 자, sin C는 뭐가 되겠니? 빗변분의 높이 B분의 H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형님들? 자, 그럼 B가 양수니까 뒤는 양수잖아. 양변에다 B를 곱해봐. 그럼 뭐가 돼요? H는 B sin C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sin B로 표현하고 싶으면 얘를 H 자리에다 넣으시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표현이 되냐? 쌤, 결국에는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C 곱하기 sin B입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겠고, 만약에 내가 H를 요걸로 표현하고 싶어. 얘를 여기다 넣어도 되겠죠. 같은 H니까. 그지? 그럼 뭐가 되겠니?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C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뭐로 표현되든 확실하게만 이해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뭔 말이야 이게. 하, 이게 뭔 말이야 이게. 결국에는 모양상으로 좀 기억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잘 보세요. 자, 삼각형 이렇게 했는데 정리 한번 해볼게. 자, 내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요 각에 대해서 표현하고 싶어. 자, 만약에 A, B, C가 있는데 각도 C에 대해서 표현하고 싶으면 끼인 변 두 새끼, 요 새끼와 요 새끼. 아, 뭐야? 요 새끼와 요 새끼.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B가 되겠죠? 그놈의 끼인 각을 취해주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된다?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끼인 변 두 개 곱해. 그리고 그 안에 끼인 각을 사인을 취해서 곱한다 라고 이렇게 공식을 기억해 주실 수 있겠죠. 맞아요. 자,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선생님, 저는 B를 가지고 해보고 싶어 하는 친구들은 끼인 변 두 새끼, 이 새끼가 A, C였죠? 요 새끼와 요 새끼. 아, 그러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C 해놓고 그 가운데 끼어있는 요 각을 사인을 취해주면 된다. 절대 결과만 외우지 마실 것. 이유를 아셔야 됩니다. 형님 얘들아. 자, 그럼 어떤 친구들은 아, 선생님 그거 말고 위에 각도 가능하잖아. 어, 그것도 싹 가능해. 어떻게? 내가 요 각을 하고 싶어 하면은 끼인 변 두 개, 얘랑 얘를 가지고 하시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니? 이분의 일 곱하기 끼인 변 두 개, 비씨, 아, 비씨, 끼인 각, A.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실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결론! 끼인 변 두 개와 끼인 각도로 사인을 취해 주시면, 아, 까먹지 말고 이, 나누기 이까지 해주시게 되면은 삼각형의 넓이가 구해진다는 겁니다. 이해됐니 얘들아? 응, 좋아요. 그래서 어쨌든 삼각형의 넓이는 초등학교 수학에서 달라질 게 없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높이는 사인이다. 그 컨셉만 알고 계시면 게임은 끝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이 강 삼각비의 활용에 대해서 배웠고 어, 고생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삼각비까지 모두 다 끝났고 다음 시간부터는 여러분들 원 쪽이랑 닮음만 배워주시면 이제 중학교 때는 거의 다 끝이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선생님 자체 교재에 관련된 여러분들 문의 같은 경우는 어, 내 댓글이나 혹은 내 <clears throat> 선생님 인스타를 가셔가지고 문의 주시면은 요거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오늘도 아디오스. 고생하셨습니다.